유권해석도 오락가락, 1015 대책 이후 커지는 현장 혼란. 정부의 1015 대책으로 서울 전역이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면서 현장에서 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모호한 재당첨 제한 규정 때문에 선의의 피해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A씨 부부는 2023년 한 아파트 특별공급 예비당첨을 포기한 뒤 규제 지역이 아니던 곳에서 재건축 아파트를 매수해 거주 중입니다. 그러나 정부가 서울 전체를 규제 지역으로 확대한 뒤 A씨는 5년 재당첨 제한에 걸릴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조합 설립인가가 난 상태라 매매도 어려워 사실상 현금 청산 위험까지 떠안게 된 상황입니다. 문제는 어느 기관도 명확한 기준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당첨일 기준, 예비당첨 포함 여부 등에 대한 규정이 없어 국토부와 서울시는 유권 해석을 미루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예측 불가능한 규제가 서민의 재산권을 위협한다며 경과 규정과 유예 조치가 시급하다고 지적합니다.